뭐야, 마이크 안 보잖아. 음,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로도그 해야지.
진정 안녕하시오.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윈스턴 또 있고, 모이라도 있고, 디바. 뭐야? 어?
평화가 함께하기.
야, 성우 잡아주고.
평화가 함께하기.
아!
힐러 가는 중.
이건 씨발.
안녕하시오. 평화가 함께하기.
개말리네. 야, 나만 맞아?
와, 뭐야.
아, 이거 어쩌지? 뭐야?
위도 왜 이렇게 잘해?
안녕하시오.
맞아, 맞아. 야, 이 새끼야.
평화가 함께하기.
야, 이 새끼야, 위도.
나이스. 우리 라인 어떡해.
야, 라인 죽는, 우리 라인 죽는다.
하나가 되시.
뭐야? 와, 겐지 개핀데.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로드호그 잘한다.
아, 아, 존나 두드려 맞는다. 아, 윈디 할까, 그냥?
그대 마음속 안녕하게.
아, 오케이. 공, 니하고 나하고 공수고 바꾸자. 또 저거 안 돼?
위도우.
이거 공수고 윈디 할게.
오케이, 위도우 컷. 우리 겐지 힐 돼요?
와, 원숭이 뒤로 갔다.
오케이.
아, 야, 아, 쟤 개핀데. 와, 훅샷 봐라, 위도 미친.
저 뭐 핵이야?
안녕하시오.
이건 아닌 것 같고. 어, 뭔가,
고요를
일로와, 일로와.
예.
뭐야?
야, 이 초월 좀 이상한데, 성우? 아까부터 씨발 전판에도 초월 받았는데 자꾸 뒤지고. 아, 나 윈스 할게, 윈스. 초월 너프 됐나?
안녕하시오.
왜 자꾸.
평화가 함께하기.
아니, 전파에도 초월 했는데 디바 메카 부사지길래.
안녕하시오.
오, 갑자기? 오, 뭐야? 아, 나 힐 밴이야. 어, 위도 잡아.
비빌 수 있어? 비빌 수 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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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비빌 수 있어. 위도, 위도, 위도 미치면 와, <laughs> 타이어, 씨발, 무빙 봐라. 야, 이 새끼야, 위도, 이 새끼야.
오케이, 디바.
아, 타이어 무빙. 아, 위도 또 훅 샷 조심하세요.
넵.
<laughs> 야, 윈스턴 이거 점프 써서 점프 pack 없다, 성훈 이거.
눈동자를 들여다보시오.
어, 쨌다. 오! 위도 위치, 님들. 저기 있네? 이거 위도, 위도 위쪽으로 뛸게. 디바, 이 새끼.
위도우 부조화.
이 새끼 존나 마음에 안 든다. 야, 디바, 내가 위도 물러가니까 존나 나만 보네.
의심의 그림자.
아, 위도우 뒤에 있어. 봤어?
봤어. 위도 컷.
오케이, 컷.
반복이야말로 완벽에 이르는 길이요. 평화가 함께하기.
저 궁만 쓰고 또 바꿀게요, 저도.
안녕하시오.
마음을 여시오.
겐지 개피! 형, 나이스. 나 근데 죽겠다. 어, 야타니 궁 채워 빠지고.
고요를 체험하시오.
힝. 힐 밴이야, 근데.
죽으면 돼. 이거 안 빼나, 저거. 좀 뺄 때 되지 않았나?
위도 저쪽 끝에 있는데 자꾸 죽인다, 제가.
위도니 설정리 가능? 와, 다 죽었다. 이거 좀 무리겠는데, 이거?
저 바꿀게요. 뭘로 바꿀까요?
운명과는 다른 결과로군.
남은 시간 육십 초.
제가 안녕하세요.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여기 있어요. 강화 중. 말끔히 치료해드릴
이쪽 방에 겐지도 있었어요, 아까. 아이고.
공격력 증폭. 나한테
어디로 뛸까?
어디가 아프세요?
야, 어딨어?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위도우, 아나님 거기 위도우 있어요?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 반갑군요.
나 위도 컷!
나이스. 밀리고 있어, 화물 근데.
안녕하십니까? 제가 함께합니다.
아나도 컷 하고 싶은데, 모이라 힐량 진짜.
적이 절 공격해요. 강화 중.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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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야, 또 위도 잡으러 가자.
아, 제발! 아나님!
야, 컷. 어, 빼자, 형 빼자. 뭐야, 거기 무슨 일이야, 거기.
영웅은 죽지 않아요.
육십 초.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어, 위도 여기로 올라나?
제가 왔어요.
아, 네, 저쪽이네. 정면이네.
어디가 아프세요?
어, 윈서 개피! 나이스.
강화 중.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미친.
어?
겐지궁을 피한 데가 자폭이었어.
야, 화물, 야, 성훈아, 화물 볼게.
야,
니 위도 봐라.
안녕하세요.
디바 잘 죽고. 아!
반가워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비빌 사람 없나?
남은 시간 십 초.
나, 나.
다들 버티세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뭐다, 이 새끼들아, 뭐다.
공격력 증폭.
아이고.
아,
위도우 왼쪽 위에 있어요.
네, 도시지. 안녕하세요.
비빈다, 비빈다. 끝났다. 얘도 추가 시간이에요.
일 라운드 종료. 점수 영 대 삼.
아, 개,
공수 변경.
개빡치네?
이게 뭔가 좀 딜러 라인 좀 사, 좀, 좀 그런데.
발키리 슈트 가동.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약간 유니큐인가? 제가 똥 싸가지고 졌는데. 상대 가니까 존나 잘하잖아.
딜러분들.
아, 대야가, 너는 잘하냐.
아, 근데 우리 아까 전판 위도가 존나 위도 설정리 못하더라고. 아, 겐위씨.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아, 나 원탱 해보자 그래, 막. 애들이 양보라 높네.
그렇소.
아,
우리 형제 몬다타는 그들의 생활을 개선하기 위해 힘썼지만 끝내 이루지 못했지.
양보가 없다, 양보가 없어.
오, 사, 삼, 이, 일.
아, 욕 너무한데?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우리 위도가 위도, 위도 설정리만 해주면 뭐 아무 말도 안 해. 근데 못 잡아.
그대 안에 혼돈이 있어.
야!
나는 완전해졌어.
<laughs>
세상, 우리는 조화를 이루어 걷는
어.
위도우 개피. 반피.
야, 괜찮아. 내가 리스폰 더 빨라. 걔는 존나 멀고 나는 존나 가까워. 인정? 야, 우리 화물, 아, 저 있지.
저격수.
오케이. <clears throat>
아나가 위도 잡네. 와, 미친. 소름이다. 겐지 반피.
오케이. 겐지 컷.
아니, 뭔 대도 안 되는 솜브라예요. 예? 솜브라 너프 먹는데.
내 내게서 숨지 못.
윈스턴 뒤에 있어요?
얘들아!
아이고.
얘들아! 일로와. 어, 윈스턴 반피.
의심의 그림자, 고요를 체험하시오.
컷!
위도우 어딨어?
윈, 몰라요? 위도, 위도 나랑 화물 밀자.
오케이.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기.
아니, 우리 위도우 말고 상대 위도우 말한 거예요.
아.
네, 아까.
우주와 하나가 되시오.
<coughs> 위도우 잘한다. <coughs> 아이고.
마, 내 방벽 뒤에서 싸워야지. 그래, 뭐야.
이거면 막을 수
오히려 슈가.
아이고.
그대야말로 스스로의 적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눈동자를 들여다보시.
문 닫힌다.
아, 솜브라야. 자꾸 죽는데, 얘들아. 솜브라 좀 아닌데. 자꾸 죽어.
화물을 이동시켜야 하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저기 메이 숨어있는 거 보이죠?
이거면 막을 수 있어.
예.
네. 디바 와요?
어딜? 어딜 이 새끼야, 어딜? 어? 아, 손보라 진짜 오바다, 얘들아.
우리 아나 물렸어요, 뒤에. 오케이. 뒤에 윈스턴 있어요.
아! 뭐, 적당히 해라.
아이고. 나이스.
얘들아, 매일 자꾸 숨어있다.
아나님, 아나님, 저 힐 좀. 아, 감사합니다.
마음을 여
송하나 개피.
그대 마음속 번뇌가 되살고 있어.
아허.
위도우 어딨어요? 어, 저기 있구만.
저 궁 있거든요?
저도 초월 있어요. 위도우 궁 쓴 상태예요.
아, <clears throat>
위도우 부조화.
나 궁, 나 힐 돼요, 님들?
잠깐만, 잠깐만. 돼요, 돼요. 하고 있어. 근데 젠야타 거라서 조금 약할지도 몰라.
그대 안에
나와, 나와. 아, 얘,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고요를
야이씨.
아!
아, 오리사, 아, 짜증나네.
까지 쫓아오네.
님들, 이거 백도 각이거든요.
해보세요.
아, 메이. 덩치 작은 애들 없나? 아, 메이 존나 싫어, 진짜.
평화가 함께하기.
위도우 컷이다. 아이고, 우린 둘이 컷이다.
의심의 그림자에
부조화, 부조화. 녹일 수 있으면 녹여요.
조화의 길을 걸으시오.
아이고.
남은 시간 육십 초.
아, 야, 여기로 가면 안 되겠다. 정크랫 존나 폭탄 날린다.
라인 거기 혼잔데.
존나 지린다 병신 같은 새끼들.
아이고, 아나는 괜찮아. 일로 와. 일로 갈 수 있을까?
저 빠져, 저거.
번뇌가 되살
남은 시간 삼십 초.
아, 아, 봐봐.
우주와 하나가 되시오.
자꾸 서열 정리당해, 위도.
가자. 가야 돼, 우리.
남은 시간 십 초.
아니, 정크랫 갈 것 같은데?
갈 수 있어?
아,
못 가니?
어, 안 돼.
평화가 함께.
아, 들어오바야. 아, 진짜.
아니, 저 딜러 두 명만 제일 빨리 나간 거 봐라.
<laughs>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함께 싸웁시다.
두 명 동시 처치.